뭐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.
삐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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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셔. 아 삐로 삐로 패스 패스 패스. 다운.
A 버리.
삐롱
창방. 어.
야 삐셔 사운드 나는데 또?
어?
아, 니 사운드인가? 삐 삐. 삐셔 보고.
삐롱 있나 보다. 어.
피쇼 보고 있어 우리.
아니 내가 삐쇼인데.
지금 우리 센터를 안 보거든.
현재 삐롱 열어볼까?
안 보인대 쓰나?
우리 센터 안 보이거든.
센 에인 에인 에인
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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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<clears throat>
에인.
어디?
A 설대 A 설대.
A 인. A 설 때랑 B방.
하나 에방 조심해야 되고.
없는데.
A 다운.
라 적배 라 적배. 적배 쪽이었어 적배 쪽.
A방 A방 A방.
나이스.
뭐 나가노?
다시 들어올걸?
야 캐릭터 사온 거 아이가?
그런 거 같은데.
아씨, 한 명 나간 상태로 5대4 이겼다 씨.
플리마켓 가가지고.
잘했어 잘했어.
몇 판에 하고 있는데 지금 오영관.
지금 1패 2승 세 판째네.
야 삐 스나.
쓰나 이렇게 많아, 이렇게 많아 얘네.
아, 역같다 이게.
현서가 여기 안 보인다.
삐숏.
아 오케이.
에방. 아.
야 개구스나까지 개구스나까지 둘 다 한 대씩.
어디야 혁규?
나 니 뒤에.
어?
니 뒤에.
야 삐 점프 사운드. 병준가?
센터 모르는 거지?
B롱 있었다.
야 삐 삐 삐 삐 삐 삐 삐 삐
어, 맞네. 나 간다, 현석.
삐롱?
몰라. 한 사운드 났어 사운드 났어.
어, B롱 있었어.
아 뭐야? 아 박세호가지?
현재 나 니걸로 봤어.
어, 현석이 저기 있다.
개구스 앞에 개구스 앞에 개구스 앞에
매점인가?
중도 야 삐숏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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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혁규 삐숏
개구스 앞.
여기 끝에 있어, 끝에.
음.
혁규 삐숏.
그래서 어디?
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. 체크방 보나 우리.
개구스 앞 개구스 앞에 삐롱.
체크 몰라 지금 현석 니 뒤에.
근데 야 삐 뛸 것 같은데 얘네 느낌이.
스나필 해주세요인가 뭔가. 어, 삐롱.
삐롱 삐롱.
A 몰라 A 몰라.
뚜루빠빠 반피.
미안, 여기 들어왔다. 삐숏 둘.
야 삐숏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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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숏.
삐숏 둘에 저 끝에 하나.
피쇼에
뭔데? 아 상거리 뛰었다고 아예?
피쇼빵 피쇼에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 필 하나 있다 현서가.
피쇼빵 하나 있었어.
현서가.
삼거리 삼 아까 아 두 명이야 두 명 지금.
걔가 필일 건데.
이거 A 돌렸을 거야 아마.
발셋다.
아 이거
삐숏이 돌렸어 삐숏 방금.
필짜리가 있는데 해주세요. 그래 B로 갔나?
그런 듯. 삐설
이 자리 설대 있는 거 아니야?
설때 있겠지.
안에 있는 것 같은데.
아.
어디였어 하나?
아.
엄마 아빠 자리라 해야 되나?
일라 따자.
야, 서든도 이제 전부 다
응.
랭크전만 하면은 다 그 잡기술 싸움 아이가.
랭크전이 근데 더 재밌는 것 같긴 해 사실.
잘 잡히잖아.
그러니까 그게 좋아.
그니까.
에방 하나 둘 있는 것 같은데 사운드가 하나 다운, 싸 하나 다운. 에방 싸 하나 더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 날개 먹고 있어.
우리 개구 안 보고 있지? 나 개구 B숏 어디서 봐?
개구? 비숍 바깥에서 제일 끝에서.
그니까 개구 안 보이는 데서 보고 있지?
어어어.
오케이, 오케이.
센터 하나.
체크 봐.
어, 나 여기 내려왔어, 지하.
확인. 에방 싸 있다.
센터 안.
아 씨발.
지하 땅.
센터 없어, 센터 없어. 내가 보고 있어. 나 센 날개 먹었어.
아, 오케이.
아 박세호 니 빼냈구나. 어쩐지.
뭐야? 허연색?
허연 색 어이.
그니까.
학교는 아이.
어, 야, 밑에 지하.
나 지하 빼고 갈게.
나이스.
비숍 몰라?
질렀나? 현서 어디 보이나 혹시 에방?
안 보여. 에방 클.
B숏방 모르는데 이러면.
한방클?
응.
비숍 내가 같이 봐줄게.
떼고 있을 것 같은데 적배 조심.
아이.
아! B방!
나이스.
현서가 하나 더 주심.
음.
내가
개구 스나필 해주세요.
내가 지를게, 내가 지를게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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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하나 둘 셋. 하나 빼고.
좋았다잉.
나이스. 우린 그냥 어택 가자 이거. 얘네 아예 어택도 안 온 것 같은데.
얘네 할 줄 모르는 것 같아.
어디 갈래?
그냥 뭐 언더 쭉 체크 쭉 달려도 되고 아니면 B 개구 낙하해도 되고.
체크 달릴까?
그래?
에이스나 어디 갈래?
그러면 B 가자. B 개구나 카에서 우르르 가자.
B가 쉽지 않나?
음.
그냥 우리가 내려갈 때 네가 정면 열어줘 현서가. 딱 타이밍 좋게.
난 체크방 갈게.
나도 체크 갈래.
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.
턴이 체크가.
가 가 가 가.
삐롱클.
나 그래?
샷다운.
삐숏 있다 삐숏.
그것만 잡아, 그것만 잡아.
쏘리 쏘리.
B 스나 반샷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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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와, 미안. 비숍, 비숍.
양쪽 다.
B 스나 반샷.
현서가 그리고 상거리 둘, 상거리 둘, 상거리 둘.
반샷 다운인가? 현동?
몰라.
상거리 둘이야 개동아.
반샷 있어.
상거리 둘.
반샷 하나 있어.
하나 더 있.
라스트 반샷, 라스트 반샷.
반샷 다른 것 같아.
라트 반차시래.
나 피일이야.
라트 상거리였던 것 같은데. 불배로 간 거 몰라. 불배 간 거 몰라.
나 매점만 먹을게.
불 맞다.
나이스.
그래서 이지하구만.
나이스.
일라만 따면 되네.
그니까 이지 하네.
얘네가 아예 시댁에서 모르는 것 같아.
센터 달려볼 사람.
가자, 가자, 가자.
어, 잠깐만 갑자기 생각 들었노?
너 혼자다. 너 혼자다, 짬뽕.
나 삐롱.
에이 스나 필.
에이스나?
어.
와우, 비숍. 아,
아나 씨.
삐숏?
어.
에이 스나 필이다 컹스.
A 왔다.
현서 나 삐숏 나오고.
아니다, 니네.
나이스.
체크방 왔다.
A 방, 어, 센터 있어.
에이 스나 필이야.
지르지, 안 지르는 것 같다.
발세티 뿐이.
스땅.
아, 저 좋은 거야, 잘.
A 설중.
체크 하나 다운.
센터.
체크 하나, 체크 하나 다운.
나이스.
에방.
라스트 몰라요.
에방?
오, 울베 뒤치기. 에방.
에방, 에방.
<clears throat> P50, P50.
아예 왔나? 아예 왔나?
어. P50.
나 돌아볼게 병주 센터로. 뭐야?
센터.
이거 아닌데?
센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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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.
센터, 센터, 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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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. P60, P60.
왼쪽에 왔다.
아, 일로 온다고?
와, 전병주 진짜 라플 들지 왜 쓰나 들어가지고
와.
설 못 찾는다. 설 못 찾는다.
어마어마한 짓 하네.
설 못 찾는다.
오, 진짜?
진짜 못 찾아.
<laughs>
진짜 못 찾아! <laughs>
오셨어.
이겼어 이겼어.
여기 있어.
와, 대박.
저기 대놓고 있는데 왜 못 찾냐?
여기 있어.
와, 이걸 이겨.
뭔데 이거? 뭔데?
살 좋았다. 살 좋았다.
설 내야지. 어, 승급했다.
와, 설 못 찾을 줄 생각도 못해. 개동이.